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누수, 예, 이 현장은 장암동에 있는 아파트예요. 장암주공 칠 단지. 장암주공 칠 단지세요. 근데 어, 현장을 갔더니 이렇게 젖어 있었어요. 밑에 층이죠. 밑에 층 피해를 보고 있는, 이렇게 밑에 슬라이드가 이쪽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도 이만큼씩 젖어 있어요. 여기서부터 내려왔던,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의정부 장암주공인데요. 중앙난방 방식이세요. 관리실에서 따뜻한 물을 데워서 쏴주는 방식, 올려주는 방식. 그래서 여기는 음, 잘 나가는 데가 난방도 잘 나가고요. 온수도 잘 나가요. 왜? 수압이 세니까요. 난방 일반 가정집, 그러니까 빌라, 특히 빌라 같은 경우는 다 개인 보일러를 쓰니까요. 개인 보일러를 쓰는 집은 난방이 잘 안 나갑니다. 이유는 난방 보일러는 난방에 펌프가 있는데요. 그 펌프가 수압이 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 안 나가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관리실에서 보내주는 따뜻한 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생각 외로 잘 나갑니다. 이유는 수압 때문에 그래요. 이 세게 세게 밀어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배관이요. 여기 이제 피해 상황을 먼저 보고요. 유관 검사 먼저 했고요. 유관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검사가 찝히는 데가 많지 않아서 공기압 검사를 했어요. 공기압 검사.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니까 이 모양이에요. 집 구조도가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요거 이제 튀어나오게 했는데 물론 이제 뒤어 이렇게 들어가 있죠. 바깥에 있고요. 이쪽 현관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어갔을 거다라고 예상해요. 계량기가 여기 있으니까. 그리고 싱크대 하나 주고 화장실 하나 주고, 요거는 뭘까요? 베란다에 있는 거. 베란다에 있는 얘는 세탁기 물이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가스 탐지기로 탐지를 했습니다. 가스로 잡아야 빨리 잡으니까, 누수를 빨리 잡으니까요. 가스를 넣었더니 반응이 여기쯤에서 보였어요. 요쯤 바운더리, 이쪽 바운더리. 여기에는 여기 화장실 쪽은 안 잡혔고요. 이쪽이다 라고 이제 가스 탐지기가 반응을 해서 이제 들어봤자 또 최종적으로는 들어봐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들어봤더니 싱크대 밑에 약간 어, 이 싱크대가 이렇게 있으면 싱크대 이제 수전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쪽으로 이 부분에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 부분에서. 그래서 고객님하고 상의하고 이제 깨기 시작했어요. 깨서 봤더니 여기가 문제가 되더군요. 여기 올라오시는 거 보이시죠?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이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는 저희가 공기압 테스트를 할 때요, 물을 다 빼요. 공기를 강하게 넣어서 물을 다 뺀 다음에 공기만 넣은 상태에서 이제 가스도 주입하고 공기를 넣어서 이제 뿜어져 나오게끔 만드는 거죠. 터진 대로 찾았고요. 요, 요 부분을 더 타공을 해서 요걸로 보겠습니다. 타공을 얘를 갈아줘야 되니까 이만큼 하고 이만큼 째서 얘로 갈아줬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찾고 나서 봤더니 여기 부분에서 이제 눌렸더군요. 눌려서 배관이 터졌어요. 좀 더 확대해서 볼까요? 확대가 얼마만큼 되는지 몰라도, 아, 이 영상이네요. 이게 들어볼게요.
그래도 찾았으니 못 찾아서 여기저기 뚫으면 또.
그러니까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여기가 눌려가지고 눌려 눌림에 의해서 터진 거예요. 눌림에 의해서 눌림에 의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었어요. 마무리는 잘 했고요. 다음에 요 정도 하면 여기다 이제 시멘트 발라, 저기도 시멘트 바르고요. 흙 넣고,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돼요. 여기 싱크대 밑에거든요. 싱크대 밑에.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여기 밑에 여기가 터졌었는데요. 여기. 근데 싱크대를 걷어내면 업자를 불러야 돼요. 싱크대를 걷어내면. 그러면 비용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은 그냥 나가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요렇게 절개를 해서 이 밑에는 이제 안 보이니까 잘라 가지고 다 이은 다음에 다시 붙여 드렸어요. 보이지 않으니까 크게 관계가. 그러면 싱크대 해체하고 다시 붙이는, 다시 조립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보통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받거든요. 다시 빼고 다시 조립하는 거, 그 비용을 줄일 수 있었어요. 여기 다시 붙여서 이제 마감을 했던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싱크대에서 들어갈 비용을 아예 없애고 다시 붙여드리니까 비용도 저렴하게 누수를 잡을 수 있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시고요. 여기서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